안녕하세요. 케이웨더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어제를 기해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경보가 내려진 가운데 오늘도 밤사이 열대야가 나타난 곳이 많았습니다. 낮에도 서울이 삼십삼 도, 대구는 삼십팔 도까지 오르며 폭염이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한편 오늘은 맑은 날씨 속 자외선 지수도 전국이 매우 나쁨 단계까지 오르겠고 경남 지역은 미세먼지 농도도 높게 나타나겠습니다. 지역별 미세먼지 예보를 살펴보면 더블유에이치오 기준으로 경남은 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을, 그 밖의 전국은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환경부 기준은 경남이 오전에 한때 나쁨 수준을 보였다가 오후에는 보통 수준을 회복하겠습니다. 자외선 지수는 전국에서 매우 나쁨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낮 시간대 외출을 가급적 자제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경남은 모레까지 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겠고요. 이후에는 전국이 양호한 대기 상태가 유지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